이십사 절기란 우리 조상 대대로 태양의 환경에 맞추어 일 년을 십오 일 간격으로 이십사 등분해서 계절을 나눈 것인데, 천문학적으로는 태양의 환경이 영 도인 날을 춘분, 십오 도에 있을 때를 청명 등으로 구분해 십오 도 간격으로 이십사 절기를 나눴어요. 이십사 절기는 일. 입춘, 이. 우수, 삼. 경치, 사. 춘분, 오. 청명, 육. 곡우, 칠. 입하, 팔. 소만, 구. 망종, 십. 아지, 십일. 소서, 십이. 대서, 십삼. 입추, 십사. 처서, 십오. 백로, 십육. 추분, 십칠. 한로, 십팔. 상강, 십구. 입동, 이십. 소설, 이십일. 대설, 이십이. 동지, 이십삼. 소한, 이십사. 대안.